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원익홀딩스입니다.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하게 전달드릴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해당 정보에 대한 출처는 여의도 증권가까지 이 추운 날씨에 제가 직접 다녀오면서 정말 힘들게 입수해 왔어요. 그리고 이 정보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생각 이상으로 사이즈가 거대했고요. 여기 들어있던 이 수많은 재료들 사실인지 확인을 해보고자 증권가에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인맥과 지인들이 전부 다 동원되다시피 했습니다. 그 결과 이 속에 들어있던 호재를 발견했고요. 이 호재 기준으로 모든 재료들을 조합해보니까 이게 시너지의 시너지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자, 이만한 스케일의 사이즈는 향후 1년 동안 나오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마저 들었고요. 이렇게 스케일부터 압도적인 재료 직접 들고 왔어요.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요. 지금 우리 종목 최근 모습을 보면은 자, 14,000원에서 50,000원까지 이렇게 제대로 된 상승 보여주었지만은 이 재료 앞에서 이만큼의 상승폭은 한없이 초라해질 수밖에 없을 정도로 자, 스케일부터 남다른 재료 들고 왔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게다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본격적인 시작도 하지 않았으니 이런 내용을 우리가 미리 파악해 둔다면은 정말 이런 14,000원의 평단을 가지고 50,000원까지 노려볼 수 있을 법한 이런 기회, 자, 함부로 찾아오는 것도 아니고 쉽게 찾아오지도 않고, 자, 이거는 누가 봐도 놓치면 안 되는 기회다라는 느낌 드실 거예요. 자, 이 모든 내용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2883-8249 원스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럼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이 모든 내용을 제가 직접 남겨드릴 거고요. 무료가 맞습니다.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문자 보냈을 때 뒤에서 제가 따로 금전이나 이런 걸 추가로 요구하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할 필요도 없고 시간도 없습니다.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저 이 내용부터 바로 보내드릴 건데요. 이 내용 받아보고 나서 나는 모든 게 다 이해가 된다, 나 혼자서 알아서 해볼게 하시는 분들은 저하고 추가적으로 소통할 이유가 솔직히 없잖아요. 그냥 깔끔하게 대화 끝나는 걸로 진행해 보자고요. 심플하게 말이죠. 근데 이 내용을 받아보신 분들 중에 이해가 안 되는 구간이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몇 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왜 헷갈리는지 이유까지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 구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피드백 이렇게 적어서 보내드릴게요. 무료로 말이죠. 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겠죠. 무료니까 부담 가질 필요도 없어요. 자, 게다가 무료라고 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처음에 강조드렸던 부분 기억나시나요? 오늘 기준으로 시작 안 했다라고 했잖아요. 시작하고 나면은 이 재료가 지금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정도의 가치가 과연 있을까요? 아예 없진 않겠죠. 근데 이거는 아니죠. 어차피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가치가 떨어질 거고, 제가 이렇게 꽁꽁 숨겨놓는다고 해서 뭐 이 정도 오를 게 뭐 더 오르거나 하지도 않아요. 근데 지금 당장에 이 재료의 가치는 110, 120%급으로 뽑아낼 수 있을 때 이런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은 큰 도움이 되어 드리는 거잖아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진짜 만족을 합니다. 저도 과거에 주식 때문에 진짜 힘들었을 때 지인분이 이런 재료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극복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때 받았던 호의를 저는 그냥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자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냥 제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말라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우리 종목에 이런 재료가 있다라는 거는 메이저 세력이 들어온 거고 곧 있으면 심하게 요동칠 거라는 겁니다. 흔들어댄다라는 건데 흔히 털기라고도 하죠. 이런 내용을 우리가 미리 파악해 두셔야지만 우리가 이렇게 튕겨져 나가지 않고 뗀말로 털려서 이렇게 나가지 않고요. 되려 세력이 본격적으로 흔들어댈 때 내 평단을 낮출 수 있는 역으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이제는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셔야 될 때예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계속 겉돌듯이 설명드리니까 뭔가 조금 답답하실 겁니다. 저도 그래요. 그냥 여기 있는 내용들 다 풀어서 설명드리고 싶지만은 유튜브 정책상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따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조금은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내용만큼은 여러분들이 직접 두 눈으로 보고 판단하고 느껴보세요. 자, 이 모든 내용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2883-8249 원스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직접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말씀드렸죠? 시작 안 했다라고 보실 분들이라면 망설이는 것보다는 조금은 서둘러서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2번으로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AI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AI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9월달부터 우리 AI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9월 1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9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9월 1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9월부터 상승, HPSP도 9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AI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AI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엣지 디바이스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AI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HBM, 자, AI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AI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AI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2중, 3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AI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10,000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15,000원, 20,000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2883-8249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AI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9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